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2025년을 맞이해서 각 띠별 운세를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2025년은 을미년이라고 해서 나무와 양의 해인데요. 이 해에 여러분의 띠는 어떤 운을 맞이하게 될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쥐띠분들부터 살펴볼게요. 2025년은 쥐띠에게 도약의 기회가 찾아오는 해입니다. 지난 몇 년간 어려움을 겪었다면 이제 그 고비를 넘기고 새로운 기회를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다고 볼 수 있어요. 직장에서는 조금 더 신중한 접근이 필요해요. 주어진 일을 잘 수행하면서 차근차근 승진이나 승급을 노릴 수 있는 기회가 올 거예요. 사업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로 기회가 찾아오지만 그에 따른 책임감도 커질 수 있으니 준비가 필요해요. 사랑에 있어서는 조금 불안정한 기운이 감돌 수 있는데 만약 연애 중이라면 서로의 신뢰를 바탕으로 관계를 더 깊게 만들어가면 좋습니다. 싱글이신 분들은 새로운 인연이 찾아올 가능성이 높지만 너무 성급하게 시작하기보다는 차근차근 알아가는 게 중요해요. 금전적인 면에서는 금전운이 좋지만 과도한 소비나 사치에 빠지지 않도록 조심하는 것이 필요해요. 갑작스런 큰 돈을 벌겠다는 욕심보다는 안정적으로 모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은 소띠분들인데요. 2025년은 소띠분들에게 꾸준함과 인내의 결과가 보이는 해입니다. 그동안 쌓아온 노력들이 드디어 결실을 맺을 시점이에요. 직장에서는 성실하게 일한 만큼 인정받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오고 승진이나 직책 변화가 있을 수 있어요. 사업하시는 분들도 차근차근 안정적인 성장을 이룰 수 있는 기회가 오니까 너무 급하게 큰 변화나 리스크를 추구하기보다는 한 단계씩 올라가는 것이 좋습니다. 연애운은 굉장히 좋습니다. 사랑하는 사람과의 관계가 안정되며 결혼을 결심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어요. 싱글이라면 새로운 만남이 있을 수 있고 좋은 사람을 만날 가능성도 높아요. 금전적인 부분에서도 큰 변화 없이 안정적입니다. 예기치 못한 지출이 있을 수 있으니 조금 더 미리 대비하는 게 좋겠어요. 이제 호랑이띠 분들을 봐볼게요. 2025년은 호랑이띠에게 변화와 도전의 해입니다. 여러분의 잠재력을 발휘할 수 있는 기회가 다가오지만 그만큼 신중하게 다가가야 해요. 직장에서 승진이나 중요한 변화가 있을 수 있지만 그에 따른 경쟁도 치열하니까 자신의 실력을 충분히 준비해두는 게 중요해요. 사업하시는 분들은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필요한 시기입니다. 준비한 아이템이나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실행에 옮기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어요. 연애에 있어서는 다소 기복이 있을 수 있습니다. 새로운 만남이 있을 가능성도 있지만 그 관계가 안정적으로 이어질지 미리 예측하기 어렵기 때문에 신중하게 다가가는 것이 좋습니다.
이미 연애 중인 분들은 상대방과의 소통을 잘 해야 해요. 갈등이 생기지 않도록 대화를 많이 나누는 게 중요합니다. 금전운은 다소 불안정할 수 있으니 큰 투자나 급작스런 지출은 피하는 것이 좋아요. 신중하게 자금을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은 토끼띠 분들인데요. 2025년은 평화롭고 안정적인 해입니다. 어려운 상황이나 갈등이 있더라도 순조롭게 해결될 기운이 감돌고 여러분의 노력도 인정받을 시점이에요. 직장에서는 안정적인 기운이 흐르며 주어진 일을 차근차근 잘 해나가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사업하시는 분들은 꾸준한 성장이 예상되며 새로운 아이템을 구상하거나 계획 중인 사업을 실제로 실행에 옮기기 좋은 시기예요. 연애에 있어서는 안정적인 관계가 형성될 수 있어요. 연애 중인 분들은 더욱 가까워지고 중요한 결정을 내리게 될 수도 있습니다. 싱글이라면 좋은 인연을 만날 가능성이 크고 관계가 빠르게 발전할 수 있어요. 금전적인 부분에서도 큰 변화는 없지만 꾸준히 안정적으로 관리하면 좋은 결과가 있을 거예요. 예기치 못한 지출이 있을 수 있으니 여유 자금을 마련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용띠분들, 2025년은 도약과 변화의 해입니다. 여러분에게는 변화가 많이 일어날 수 있는데 그만큼 자신의 능력을 발휘할 기회가 많이 주어져요. 직장에서는 상사나 동료와의 갈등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유연하게 대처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신의 의견을 너무 강하게 주장하기보다는 상황에 맞춰 조율하는 능력이 필요해요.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변화에 빠르게 적응하고 새로운 기회를 찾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연애운은 다소 변화가 있을 수 있어요. 연애 중인 분들은 상대방과의 소통에 신경을 써야 하고 싱글이라면 새로운 만남이 있을 가능성이 많아요. 다만 신중하게 상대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금전적으로는 다소 불안정한 기운이 흐르기 때문에 무리한 투자나 큰 지출은 피하고 조금 더 차분하게 자금을 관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2025년은 각 띠별로 도전과 변화가 많지만 준비된 사람에게 좋은 기회가 찾아오는 해입니다. 여러분이 운을 잘 활용할 수 있도록 차분하게 자신의 길을 걸어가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꼭 눌러주시고 여러분의 2025년 계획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감사합니다.